이거는 이제 어 말로는 참여자, 봉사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 그 저희가 끝나고 나면 이제 강사들하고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도움, 도우미 봉사자들하고 이야기 나눌 때, 아, 우리가 더 재밌잖아, 우리가 더 즐겁잖아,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활동하고 나시면 아마 아, 아 이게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는구나. 그래서 어, 좀 그 전문 지도사 과정에서의 어떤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이렇게 부족한 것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그냥 큰 틀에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혹시 기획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짧게 이런 거 한번 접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오늘은 그냥 쉽게 이렇게 이제 활동 중심적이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기회가 돼서 어 이거 되게 매력적이다. 그리고 정말 어 사십팔 주 어르신들이 예배도 드리고 말씀을 토대로 활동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설교와 이 공과가 세트예요. 그래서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 적용을 성경적이게만 한 것이 아니라 뭐 가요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소품들을 활용해서 그 정신, 그 마음을 이렇게, 어, 만져드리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니까요. 예, 그런 관점에서 아마 오늘 조금 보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멀리 계신 분도 앞으로 좀 와주시고요. 네.
혹시 부서를 부서를 생각하시고 이거를 중, 이렇게 중점으로 하셨다고 하는데 그러면 부서가 생기면 담당 교역자들을 직접 세우시는 건가요?
네. 어, 그쵸. 네. 저희가 세우는 거 아니고 이제 이게 설교집이 있으니까 담당 교역자님이 설교집을 보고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런 내용까지 다 그냥 짝 맞춰드렸어요. 그냥 아, 요대로만 하면 되는구나. 너무 쉽구나. 그런데 반응 참 좋겠구나. 이런 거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고개가. <laughs> 네, 그래서 신기하더라고요. 어르신들 여름성경학교 기획하는 교회들이 꽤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지금 그 저희가 뵙고 있는 어르신들이 한, 그 최고로 우리나라에서 왕성하게 일하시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뭐 그 여름성경학교에 뭐 강, 그 교사로 하셨던 분들의 뭐 그 시절을 겪으셨던 분들의 뭐 아무튼 산 증인들이시죠. 그런 일을 하셨던 분들이고, 그래서 어, 그분들에게 어, 또 그런 시간을 조금 경험시켜드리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 내용들이 다 지금 다 송출이 되고 있는 건가요? 네, 공유되고 있어요. 혹시 조금 일찍 들어오신 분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네, 그러면 저희가 몇 시죠?
세 시 일 분이에요. 와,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조촐하지만 가까이 오셔가지고 체험하고 가시는 거라서 강의를 듣는 게 아니고 체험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자리 이동을 부탁드리면, 자, 이동해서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시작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로로 길게.
시간 함께해요.
네.
음, 저 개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시작해요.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배우시게 되는 뭐 인사 노래나 이런 여러 가지 제가 체조를 어, 그 유튜브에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틀어놓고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되고요. 어, 이거 되게 매력적이고 나 이거 공부하고 싶다. 그럼 오늘 뒤에 책이 있거든요. 책하고 피피티랑 음원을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럼 그거는 육 개월치예요. 그러니까 이십육 주 분량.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삼 과씩 할 때는 그 내용 중에서 세 개를 뽑은 거니까요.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거 할 때는 오늘 구입하시는 그걸로 다 활용하실 수 있고, 아니면 나중에 지도사 과정 오시면 재료비는 이제, 어, 안 내셔도 되는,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가로로? 안 돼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일단은 영상이 송출은 되고 있는 거죠?